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플레르 tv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줘. 안녕, 나는 플레르라고 하고 오늘은 우리 유치원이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집에서 늦잠도 자고 엄청 엄청 행복하게 있어. <laughs> 아, 맞다. 입도 심심한데 일어났으니까 껌 하나 씹어야지. 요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신상껌. 아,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. 껌 두 개씩 씹을까? <laughs> 아, 아껴 먹는 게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껌은 두 개 정도 씹어줘야 풍선도 크게 불 수 있고 그러니까. 음, 그러면 어디 한번 껌을 냠냠냠냠냠냠냠 쩝쩝쩝쩝쩝.
레르야, 일어났으면 내려와.
네, 엄마. 이제 밥 먹으려나 보다. 으차. 아, 너무너무 많이 자서 좋다. <laughs> 아, 뭐 유치원 다닐 때도 많이 자기는 하지만은. 할머니 안녕히 주무셨어요. 이, 오랜만에 늦잠 자서 우리 손녀. 이럴 때 한 번씩 푹 자줘야 에너지 충전이 되죠, 할머니. <laughs> 그렇지. 에이, 근데 그 아침부터 껌 씹는 거야? 응, 할머니도 하나 드릴까요? 이거 진짜 맛있는데. 이, 요즘 들어서 그 껌을 너무 많이 씹는 것 같아서 그러지. 그 엄마가 별로 안 좋아할 텐데. 아, 할머니 엄마한테는 비밀로. <laughs> 그러면 엄마한테 인사하고 와야지. 엄마 안녕히 주무셨어요.
레르야, 너 또 껌 씹는 거 아니지?
아니 아니, 나 이제 껌 안 씹어. 별로 안 좋아해서. <laughs> 아이 참, 우리 엄마는 귀신 같단 말이야.
레르야, 근데 이따 엄마랑 같이 유치원 갔다 와야 돼. 밥 먹고 준비해.
어, 오늘 쉬는 날이라고 좋아했는데 유치원이라니. 그래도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 심심하긴 하니까 갔다 와야 되겠다. 잘 먹었습니다. 역시 우리 엄마 요리 솜씨는 최고야, 최고. <laughs> 아, 밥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껌을 또 씹어줘야지. 이번에는 세 개 씹어야지. <laughs> 이번에는 기록으로 풍선껌을 엄청 크게 부는 거야. 그래서 그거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친구들한테 자랑을 하는 거지. <laughs> 나보다 껌 더 크게 불 수 있는 사람 있으면 나보라 그래. 그러면 세 개 씹어야지. 냠냠냠냠냠냠 쩝쩝쩝쩝쩝. 아, 맞다. 좀 있으면 사촌 유림이 생일인데 카드 써야 되는데. 아, 귀찮다. 음, 일단 이따 유치원 가야 되니까 잠옷 갈아입고 유림이한테 카드 쓰고 유치원 가야 되겠다. 음, 뭐라고 쓰지? 침대에 엎드려서 써야지. <clears throat> 유림이에게 유림아 생일을 정말 축하. 아, 졸려. 유림이 나는 음...
레르야, 준비 다 했어?
카드 쓰다가 잠들어 버렸네. 지금 몇 시지? 어, 잠깐만. 내, 내 껌. 나 껌 씹고 있었는데. 어, 껌 세 개나 씹었는데. 어, 어디 보자. 헤, 핸드폰 화면. 어, 내 머리에 껌. 아, 껌 붙었네. 어, 어떡하지, 어떡하지? 어, 자, 일단 떼보자. 어, 어, 머리 껌을. 아, 뭐야. 이거 왜 이렇게 안 떼져? 어, 어. 이거 잘못하면은 머리 다 잘라야 될 텐데. 아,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지?
레르야, 안 내려오고 뭐해?
아, 아, 엄마, 내 내려가요. 아, 일단, 어, 엄마한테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. 어, 아, 모자를 쓰자. 그래, 모자를 쓰면은 일단 가릴 수 있을 거야. 어, 모자를 이렇게 딱 쓰, 어, 그래도 약간은 보이긴 하지만, <clears throat> 고개 숙이고 다녀야지. 아, 가, 가, 가요, 가요, 엄마. 아, 나 이제 큰일 났다. 어떡해.
레르야, 너 그 잠옷 모자 쓰고 가게?
아, 엄마, 그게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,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 이 모자를 써야 될 것 같아서, 어, 어, 머리가 너무 많이 시렵고, 하하하.
요즘 날씨도 따뜻한데. 어쨌든 알겠어. 갔다 오자.
아, 진짜 큰일 났어. 일단 엄마는 모르는 것 같긴 한데, 아, 맞다. 내 사촌 유림이. 어, 유림이도 머리에 껌 붙은 적이 있었다고 했었는데, 그래, 유림이한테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. 어, 유림이네 집이 여기지? <laughs> 야, 유림아, 유림아. 나 완전 너한테 에스오에스 할 거 있어. 어, 다행이다, 있었네. 아, 야, 나 큰일 났어.
뭐야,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?
아, 그게 있잖아, 사실은. 잘 봐봐. 뿅. <laughs> 나 머리에 껌 붙었다. 아, 근데 이게 너무 안 떼지는 거야. 너도 머리에 껌 붙은 적 있다며. 어떻게 됐어?
너 머리에 꺼, 껌 붙은 거야? 나 머리에 껌 붙었을 때 머리 다 잘랐잖아. 기억 안 나?
머리를 다 잘랐, <gasps> 맞다. 너 그때 대머리였지.
그때 생각만 하면 내가 진짜 끔찍해서 다시는 껌도 안 씹는다고. 아, 너 어떡하려 그래?
뭐야, 그러면 머리 빡빡 미는 거밖에 방법 없는 거야? <laughs> 아, 망했다. 나 유치원 어떻게 다녀?
뭐, 나름 유치원에서 인기 스타 될 수도 있어. 나도 다른 반 애들이 내 빡빡머리 보겠다고 엄청 구경 왔었거든. 이번에 한번 대스타가 돼봐.
야, 무슨 대스타야. 아, 엄마한테라도 말해볼까?
일단은 방법을 찾아봐. 너 그러다 두 번 다시는 껌도 못 씹을 수도 있어.
아, 진짜 어쩌면 좋지. 그냥 껌이 붙은 부분만 떼볼까? 아, 그래. 여기 조금만 자르면 될 것 같은데 딱 이 부분만 잘라내는 거야. <clears throat> 저, 그러면 아, 떨린다. 저, 제발 여기만 잘 잘려나가게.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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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어, 뭐야. 균형이 안 맞잖아. 한쪽이 더 긴 것 같고 다시 옆을 더 잘라줘야 되겠다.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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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어디 보자. 어, 내 머리. 뭐야, 언제 이렇게 된 거야? 머리를 다 잘라버렸잖아. 아, 아, 그렇게 많이 잘랐었나? 아, 안 돼. 나도 대머리가 됐잖아. 이제 어떡해. 나 유치원 어떻게 다녀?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.
레르야, 무슨 일이야? 악몽 꿨어?
어, 엄마 목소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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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<laughs> 나 이제 어떡해. 대머리인데 유치원 어떻게 다녀. 친구들이 엄청 놀릴 거야.
무슨 소리야, 대머리라니. 어, 근데 너 머리에 껌 붙은 거 아니야?
어, 대머리가 아니라고? 어? 뭐지? 왜? 어? 나 대, 대머리였는데. 어, 어, 살았다. 아, 꿈이었구나. 아,
대머리 되는 꿈을 꾼 거야. 아유, 참. 근데 껌 붙은 거 어떻게 되지?
아, 엄마. 사실은 가위로 자르려고 했는데 이거 잘못했다가 대머리 될 것 같아서 이제 어떡하죠?
음, 어디 한번 생각을 좀. 아, 맞다. 레르야, 그거 기름으로 지울 수 있다고 엄마가 들었거든.
어, 기름으로 지울 수 있다고요? 어떻게?
식용유나 마요네즈를 묻혀서 빗으로 살살 빗어주면 껌을 떼낼 수 있다고 엄마가 어디서 봤던 것 같아.
어, 엄마 진짜? 우와, 신기하다. 그러면 나 이제 껌 뗄 수 있는 거야? 어, 엄마 빨리 빨리 식용유, 식용유랑 마요네즈.
엄마랑 주방 내려가서 한번 해보자. 안 되면 또 다른 방법들이 있으니까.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다. 자, 거울 봐봐.
우와, 엄마 진짜 껌이 없어졌어. 아, 진작 말할걸 엄마한테. <laughs> 아, 괜히 엄마 걱정하고 혼나고 그럴까봐 말 안 하고 있었네. 별거 아니었잖아.
이제 무슨 일 생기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엄마한테 얘기해. 알았지?
응, 알겠어요, 엄마. 에, 괜히 유림이한테 물어봤다가 머리카락 다 잘라버릴 뻔했네. <laughs> 아, 다행이다. 이제 맘 놓고 유치원 다닐 수 있겠어. 아, 어, 근데 풍선껌 먹고 싶다. 하나만 먹을까? <laughs>